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조선증입니다. 나이는 사십사 년생 팔십이 조금 넘었고요. 제가 사는 곳은 복대동에 살고 있어요.
선생님이 살아오시면서 추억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누고 싶은데요. 뭐 부모님이나 형제나 또 뭐 친구나 자제분에 대해서 좀 기억이 나는 얘기를 좀 해주셨으면 하는데요.
네, 제가 어렸을 때는 어, 참 어려운 시대였었어요. 그런데 그때, 어, 아버지가 조금, 어, 앞서가시는 그런 생각으로 결혼 기념일이 되면 우리 어린아이들 데리고 사진관에 가서 사진 찍고 짜장면 사주시고 하던 그런 생각이 납니다.
그 슬하에 자녀는 몇 분이나 두셨어요?
네, 아들만 둘이에요.
네. 지금 노후에 생활하시면서 행복한 시절을 좀 말씀해 주시죠.
아, 저는 항상 행복하고 즐겁고 감사해요. 지금 나이에 제가 뭔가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고맙고 걸어 다닌다는 것도 고맙고, 네, 주변에 모두 아름답고 서-, 좋은 것만 같아요.
또 선배 시민으로서 후배 시민들한테 또 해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을까요? 남기고 싶은 이야기가?
글쎄요, 저는 가훈으로 진인사 대천명을, 어, 생각하고 살고 있었어요. 그러니까 누구나 스스로 돕는 자만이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그런 생각으로 봉사하면서 즐거운 생활을 했으면 좋겠어요.
음, 노후에 취미 생활로서 하시는 건 뭐가 있나요?
제가 지금 유치원하고 어린이집에 동화구연을, 어, 하면서 강사로 지금 다닌 지가 십칠 년 정도 됐어요. 그래서 어린이집에 갈 때, 또 어린이들과 함께 생활할 때, 또 동화를 듣고 서로 교감을 나눌 때, 이럴 때는 너무너무 행복하고 보람이 있었지요.
선생님에 대한 그 전 내가 나를 칭찬해주고 싶은 것이 있으면 좀 말씀해 주세요.
아, 저는 항상 감사하고 저 자신을, 어, 사랑해요. 그래서 늘 아침이면 눈을 뜨면서 기도하면서 감사합니다. 오늘 하루도 복된 날이 되게 해주세요. 그리고 사랑을 나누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죠.
그리고 평생 어, 교단에 있었기 때문에 그 어린이들과 생활하는 것이 너무 즐겁고 행복해요. 그래서 어린이들을 만날 때 정말 동화 할머니로서 아이들이 사랑을 갖고 달려들 때 그때는 너무너무 행복하고 제가 너무 잘했다라는 생각을 하고 살고 있습니다.
네, 이렇게 유튜브 촬영에 협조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